다 같이 묵도 드리심으로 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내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우리를 권고함이라 돌보심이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소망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 한 곡 드리며 말씀 보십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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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와 함께 살겠네. 할렐루야. 불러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오늘 은혜 나누기를 소망하는 말씀은 사사기서 15장입니다. 사사기 15장 말씀, 모니터 화면을 보면서 눈을 쫓아가면서 합독합니다. 사사기 15장 말씀입니다.
15장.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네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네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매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다 하는지라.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16장. 삼손이 가사에
기도드립니다. 사사기 15장 삼손의 공적에 대해서 피차 깨닫는 시간 돼서 이 시대에 적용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내일부터는 이제 빨간 글씨 공휴일에 속하죠. 명절 하루 전날이 되고 주일 포함해서 명절 연휴 4일간이 있습니다. 오늘 사사기 15장 1절에서 20절까지 있는데 삼손의 공적에 대해서 한번 상고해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사기 15장에서 간추려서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삼손이 언제 무엇을 가지고 자기 집에 갔습니까? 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얼마 후 밀 거둘 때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니라. 언제 무엇을 가지고 자기 집에 갔냐고 그랬죠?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 아내에게로 갔다 이렇게 나오죠. 밀 거둘 때쯤에. 두 번째로 사사기 15장에서 생각해 볼 중요한 내용은 삼손의 팔 위에 근육이 불탄 심과 같이 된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14절 보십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불탄산과 같이 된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호와 이 영이 삼손에게 임하였다는 내용이죠.
이말.
세 번째로 중요한 내용, 삼손은 이스라엘 사사로 몇 년간을 활동했습니까? 20절 마지막 절 봅니다. 블레셋 사람일 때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나옵니다. 집안 문제는 사회 문제로, 사회 문제는 국가 문제로 확대갈 때가 있습니다. 확산돼갈 때가 있습니다. 삼손의 아내 문제는 블레셋 사회와 이스라엘 민족적 문제로 확대됩니다. 그 내용은 삼손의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블레셋 사람에게 시집 보내고 삼손의 아내 대신 그녀의 동생을 아내로 삼지 않겠냐는 제안입니다. 야곱이 생활과 조금 다르지만 연관 조금 비교할 수도 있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딸 레아와 라헬을 가지고 7년간 7년간 기다렸던 것처럼 오늘은 이건 역이고 조금 다른 내용이지만 조금 연상이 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삼손의 아내를 블레셋 사람 다른 사람한테 아내로 보내고 그 아내의 동생을 삼손의 아내로 다시 주겠다고 그 장인어른이 약속할 때 이에 분개한 삼손은 여우 300마리 꼬리를 서로 묶어서 그 꼬리 회를 붙입니다. 불을 붙인다는 얘기죠. 이로 블레셋 밀추수를 모두 태워버림으로 추수에 커다란 타격을 주게 됩니다. 여기서 집안 문제가 블레셋 동네의 전체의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장인과 사위의 싸움은 확산되고 확대되어 블레셋 사람들과 삼손의 싸움이 되어버렸습니다. 나아가 삼손의 문제는 민족의 문제로 블레셋에게 민족의 문제로 더욱 확산됩니다. 3,000명의 유다 병사는 삼손을 포로잡아 블레셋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그러나 독립정신과 투혼혈기가 여호와의 권능과 합쳐지게 되는 사건이 오늘 사사기 15장에 나타나고 있는데, 그러므로 나귀의 세 턱뼈로 블레셋 군대 1,000명을 죽이고 그 시체를 라맛레이, 턱뼈란 뜻이 라맛레이의 산처럼 쌓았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인 아픔과 손해를 본다고 그 개인을 미워하여 보복하고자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원수는 사람이 아니라 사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개인과 단체 뒤에 숨어서 역사하고 있는 사단의 궤계를 쫓아버려야 됩니다. 궤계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공의를 따라 행할 때 사단의 모든 궤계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 보면 세상에 꽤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사단의 궤계, 모든 궤계를 물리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 때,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 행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꼭 못 듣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곰곰이 생각하며 기도드리면서 늘 하루하루를 사는 저희들 돼서 오늘 내일부터 명절 연휴가 시작됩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는 명절 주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인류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역사를 통하여 역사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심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로 역사에 관심을 갖고 어떤 모양으로는 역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책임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기도드릴 때 국가민족을 위해서 이제 60일 남짓 남은 22대 국회의원 선거 총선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북녘땅 동포 3만여 명의 선교사님들, 필리핀 바기오 땅의 이영수 목사님과 일행들을 위해서, 교파교단 교기를 위해서, 저희 하늘샘교회가 속해 있는 독립소년, 독립교단, 한독소년 카이캄을 위해서, 또한 젊은이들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해서 주님 나라 위하여 수모되는 자들이 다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집의 문제로, 거처의 문제로 애쓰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전을 원활히 할 수 있도록, 젊은이들 시험을 위해서, 또 각종 자격시험과 공적시험을 위해서 기도한 자들을 주님 사용해 주시길 원하며 기도드리며, 또한 동성애를 금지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같이 동력하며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결혼 안 하고자 하는 이 청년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제목 기도를 가지고 또 병약한 분들, 오각현 장로님, 저희 교인은 아닐지라도 이분상 권사님 두 다리와 머리를 아프신 걸 위해서, 최영순 권사님 콩팥과 신장이죠. 대동맥과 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폐를 위해서가 아니고 폐가 회복될 수 있도록. 김재복 성도님, 또 저희와 가깝게 지내는 현호식 장로님, 김명호 장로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하늘샘교회 이 시대를 깨우는 작은 교회 명실상부 온전히 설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 새로 설립한 우리 주님의 교회 이민아 전도사님, 조현 장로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제목 가지고 기도드리기 전에 찬양 한 곡 드리고 기도드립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 없던 우리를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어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비문 한 곳 없어지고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온 세상의 비문 어서 뺄지어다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서 주의 그 사랑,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여 삼창하고 기도드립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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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완악하고 연약하고 부드러운 우리 되들 아버지의 십자가의 보혈 안에 어디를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올 한해 한 달 하고도 열흘이 가까이 지나면 이제 내일부터 고유 명절을 당하는 준비 주간에 있사오니 아버지를 붙잡으시고
성령 충만, 말씀 충만,
각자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십시오. 주님 앞에 충성되지 못했던 것 주님 앞에 해결함 받게 되고 하시옵소서. 믿음으로 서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힘으로 눈으로 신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 여호와의 능으로 신으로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뜻 가운데 가는 자를 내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잡으시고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붙잡으시옵소서. 국무총리 국회의장 대법원장을 붙잡으시옵소서. 군인경찰관 소방경 요사사명 붙잡으십시오. 3명의 국회의원 32대 4월 10일 총선 22대 국회의원 선거를 놓고 준비 중에 있사오니 아버지 믿음을 감당해 도와주옵소서. 온전 주님 앞에 뜻 가운데 주님 가운데 일꾼들 많이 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매력으로 간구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간구하게 도와주옵소서. 부정부패와 부정선거가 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대통령은 국민을 기르며 하나님의 지혜를 주님 앞에 나간 자에게 도와주시고 야당 대표를 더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북녘땅 정부를 붙잡으시고 김정은의 분위기를 적화의 결과를 핵과 미사일 생산 중지하며 발사 중지하며.